자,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라이트가 어, 정부 간 관계 모형 중 다음 제시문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은, 자, 라이트가 총 세 가지로 관계 모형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관계 모형을 제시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조정권위형이라고도 하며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관계가 인사와 재정상에 완전하게 분리되어 서로 독립적이고 자치적으로 운영되는 것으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대등한 경쟁관계에 있다. 자, 일 번부터 볼까요? 중첩권위 모형, 이 번 그 분리권위 모형, 삼 번 포괄권위 모형, 그 다음에 사 번 창조적 권위 모형이 있는데, 자, 어, 이 창조적 권위 모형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가 제시한 모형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완전히 분리돼서 사용되고 있다는 표현을 봤을 때, 자, 분리권위 모형이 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중첩 권위 모형과 포괄 권위 모형이 있는데, 자, 라이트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했던 거는 이 중첩 권위 모형이에요. 왜냐면 어떤 그 종속 관계가 아니라 상호 의존 관계를 가지고 어떤 타협과 협상을 통해서 할 수 있다. 어, 그래서 그 분리권위 모형 같은 경우에는 음, 중앙과 그 다음에 지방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버린 거예요. 이렇게. 요게 분리권위 모형이고, 자, 중첩권위 모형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중첩권위형 모형 같은 경우에는 자, 지방과 그 다음에 중앙이겠죠? 중앙정부의 어떤 그 업무에 이런 중첩되는 부분들, 이 상호 의존하고 어떤 타협하고 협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가장 이상적이란 모델이라고 했고, 자, 이게 세 번째 정도 모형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포괄권위 모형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지방이 중앙이 전적으로 의존하게 되는데, 이건 어떻게 생겼냐면, 자, 중앙이 있고 중앙정부죠. 그 다음에 지방정부가 여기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이러한 모형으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두 번째 정도 모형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라이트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했던 모형은 바로 이 모형이라는 거 여러분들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